열왕기하 15장 13절에서 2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5장 13절에서 26절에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 제39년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이 사마리아에서 왕이 되어 한 달 동안 다스리니라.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디르사에서부터 사마리아로 올라가서 야베스의 아들 살룸을 거기서 쳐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살룸의 남은 사적과 그가 반역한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니라. 그때에 므나헴이 디르사에서 와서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으니 이는 그들이 성문을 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들이 그것을 치고 그 가운데에 아이벤 분열을 발랐더라. 유다왕 아사랴 제39년에 가디의 아들 므나헴이 이스라엘 왕이 되어 사마리아에서 10년간 다스리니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앗수르 왕 불이 와서 그 땅을 치려 하매 므나헴이 은 1000달란트를 불에게 주어서 그로 자기를 도와주게 함으로 나라를 자기 손에 굳게 세우고자 하여 그 은을 이스라엘 모든 큰 부자에게서 강탈하여 각 사람에게 은 50세겔씩 내게 하여 앗수르 왕에게 주었더니 이에 앗수르 왕이 되돌아가 그 땅에 머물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므나헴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고 그의 아들 브가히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아사랴 제50년에 므나헴의 아들 브가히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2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그 장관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반역하여 사마리아 왕궁 호위소에서 왕과 아르곱과 아리엘을 죽이되 길르앗 사람 50명과 더불어 죽이고 대신하여 왕이 되었더라. 브가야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아멘. 오늘 본문과 관련된 큐티 집에 보니까 한 글을 소개합니다. 거기 보니까 황금가지라고 하는 책에 나오는 내용을 소개하는데 거기에는 한 왕이 등장을 해요. 한 숲의 왕이 등장을 하는데 이름이 네미라고 하는 숲의 왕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왕은 낮일 뿐만 아니라 밤에도 잠을 자지 못해요. 왜 잠을 자지 못하느냐? 눈을 부릅뜨고 칼을 들고 혹시 자기를 해하려 그렇게 오는 사람이 없는지 대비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에 잠을 자지 못합니다. 계속해서 그의 눈은 빨개지고요. 잠도 제대로 못 자니 정신도 온전치 못하겠지요. 그 숲의 법칙이 하나 있는데 그 나라 숲의 왕의 법칙은 뭐냐 하면 누구든지 왕이 되려면 현재 왕을 칼로 와서 쓰러뜨리면 왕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나라였어서 그 왕이 자기도 그렇게 해서 그 앞에 왕을 죽이고 왕이 됐는데 혹시 누군가 자기를 해야 할지 몰라서 그렇게 두려움 속에 잠도 자지 못하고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마지막 시대를 지금 보고 있어요. 이제 곧 북왕국의 마지막 호세아 왕에 대해서 우리가 내일 읽게 될 텐데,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으로 가는 그런 길목에 점점 나라가 기울어져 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지럽고 패역하고 기우는 시대에 나타나는 몇 가지 특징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지도자들이 공의를 행하고 바로 서야 되는데 지도자들이 악을 행하고 지도자들이 죄악에 빠지는 모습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또 하나 점점 멸망해 가는 패역한 그런 시대, 기울어져 가는 시대의 특징은 뭐냐 하면 피 흘림 혹은 배반의 역사가 계속된다는 거예요.
자기의 힘을 가지고 자기가 가진 칼과 무기를 가지고 자기가 무엇인가를 얻고 정권을 탈취하려고 하는 시도가 계속되더라는 거예요. 또한 뿐만 아니라 그러한 시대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전쟁이 일어난다는 거. 외부로부터의 공격이 점점 강하게 압박해 들어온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 나라가 점점 더 악해지고 쇠해지고 기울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게 있어요. 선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시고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원하시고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 되기를 기대하세요. 그런데 특별히 우리 북왕국의 역사를 보면 점점 완악해지고 죄악 가운데 빠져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결국 그들을 이제 징계하시게 돼요. 그들을 향한 징벌을 하나님이 내리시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도 하나님 없는 우리의 계획, 하나님 없는 우리의 꿈, 하나님 없는 미래는 제대로 된 미래, 제대로 된 그런 소망의 미래가 될 수 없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없는 계획은 허망하게 끝날 수밖에 없고요. 하나님과 관련 없는 소망은 참 소망이 아니라 거짓된 소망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계속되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반란, 그리고 그에 대한 악행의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읽게 됩니다. 이런 악행과 그러한 불행이 참 반란의 역사가 계속되게 되니 그 나라의 미래가 결국 밝을 수가 없잖아요. 어두운 미래를 우리에게 짐작케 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13절에 보면 웃시야 왕 때 남왕국 유다의 웃시야 왕, 여러분 밑에 17절 그리고 23절에 보면 어제 우리가 읽은 말씀에 그 사람의 다른 이름이 등장하죠. 아사랴라고 하는 이름으로도 불렸던 남왕국에서 52년이라고 하는 긴 시간 동안 통치했던 웃시야 왕 39년에 살룸이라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켜요. 그래서 우리가 어제 봤듯이 스가랴라고 하는 예후 왕조의 마지막 왕, 6개월밖에 안 된 왕을 죽이고 그가 정권을 탈취하게 됩니다. 정변이 또 일어난 거예요. 6개월밖에 안 됐는데 또 정변이 일어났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나라가 그렇게 불안정하고 백성들이 불안했겠어요. 뿐만 아니라 6개월 만에 정변이 일어났다는 것은 그 앞에 왕에 대한 그러한 신뢰도 사실은 많이 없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지요. 그래서 살룸이라는 사람이 15대의 왕으로 그가 스가랴라는 사람을 죽이고 왕이 됐는데, 이 사람은 스가랴, 자기가 죽인 6개월짜리 왕보다도 더 짧게 왕위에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오늘 말씀 14절에 보면 므나헴이라는 사람이 또 등장을 해요. 이 사람이, 이 살룸이라는 사람이 반역을 일으키고 왕권을 잡은 지 한 달 만에 또 반란을 일으키게 돼요. 여러분, 지금 나라가 어떤 모습과 어떤 꼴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잖아요. 계속해서 정변이 일어나고 피 흘림의 역사가 계속되고 나라 백성들은 불안 가운데 떨 수밖에 없는 이러한 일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므나헴이 이 살룸이라는 사람을 죽이고 그가 왕권을 차지했는데 그때 있었던 일을 오늘 본문 말씀은 15절 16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가 이렇게 살룸을 죽이고 왕권을 잡았지만 그가 그를 환영하지 않는 도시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가 그렇게 왕권을 잡은 것을 인정하지 않고 그를 환영하지 않는 성이 있었는데 여기 딥사라고 하는 곳이 하나 등장을 하게 돼요. 그런데 그 딥사라는 16절에 보면 그가 딥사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과 그 사방을 쳤어요. 왜 쳤느냐? 그들이 성문을 열어주지 않았어요. 이 므나헴이라는 사람에게 그를 인정하지 않고 그를 환영해주지 않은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자기가 먼저 피를 흘려서 정권을 잡고 그랬는데 그걸 인정해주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방법은 두 가지일 거예요. 그들을 잘 대하고 설득해서 자기 편에 오게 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아니면 그들을 무력을 통해서 다 진압하고 진멸해버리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이 므나헴은 두 번째 방법을 선택합니다.
그래서 그 성을 쳐들어가요. 그것을 쳐요. 그리고 아주 비인간적인 악행, 만행까지 저지르게 되는데 아이벤 부녀를 갈랐다. 그러니까 그가 그때 행했던 모습의 아주 대표적인 그러한 비인간적이고 비윤리적인 그러한 악행의 모습을 여기 보여줍니다. 극도로 타락하고 극도로 악을 행할 때의 모습이 이렇게 나타난 거죠. 그의 생각은 아마 거기 있을 거예요. 내가 정권을 이렇게 잡았는데 이 정권을 빨리 안정시키고 내 정권을 잘 유지하고자 하는 그러한 생각에 급급해서 그런 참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행하여서는 안 되는 그러한 악행을, 살육을 범합니다. 자, 이 므나헴이라고 하는 그러한 정권을 잡아서 북이스라엘의 16대 왕이 된 이 므나헴 왕에 대한 이야기 가운데 오늘 말씀은 그가 정권을 잡은 초반에 이러한 악행에 대한 모습을 하나 언급해주고, 그리고 17절 이하에 그가 행했던 또 다른 모습 하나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의 모습, 그가 행했던 전체적인 그의 삶과 그의 통치에 대한 평가는 18절에 기록되어 있었어요. 그가 10년 동안 북이스라엘을 통치했는데 그에 대한 평가도 북이스라엘 다른 왕들과 크게 다르질 않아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을 범죄하게 했던 여로보암 1세 북왕국 초대 왕의 길을 그가 걸어갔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므나헴에 대한 언급의 평가에서는 조금 다른 그러한 수식어가 하나 붙습니다. 이러한 표현이 붙어요. 그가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않았다. 다른 왕들에게 붙지 않았던, 다른 사람들에게 붙지 않았던 이 평가가 붙어요. 평생을 그가 통치하는 내내 그는 이 죄악에서 떠나지 않은 사람으로 성경은 이 사람에 대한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럽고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으로 불안정하게 될 때 신앙인은 어떠한 모습을 가져야 되냐 하면 자신의 삶을 먼저 살펴봐야 돼요.
물론 사회의 전문가들, 사회에서 리더들이 각자의 진단을 내릴 거예요. 뭐 정치가는 정치가대로, 경제가는 경제가대로, 사회의 어떤 측면을 맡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입장에서 진단하고 평가를 내릴 거예요. 그런데 신앙인은 신앙의 관점에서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의 상황을 돌아보고 나라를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나에게 이러한 어떤 연약함과 나라의 연약함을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다시 한번 하나님께 돌아가고 여호와의 길을 찾는 노력을 해야 돼요. 우리는 신앙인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고 평가하는 것도 우리에게 물론 도움이 되고 우리가 무언가를 그거를 통해서 내 자신의 삶을 진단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우리는 먼저 신앙의 관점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의 상황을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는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찾고 다시 하나님 편에 서고, 혹시 하나님의 길에서 우리의 삶이 너무 이탄해 있고 벗어나 있지는 않은지, 가까이 해야 되는 하나님 그분과의 언약의 신실함을 내가 지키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북왕국에 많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등장을 했어요. 특별히 나라가 이렇게 기울은 이때 활동했던 많은 선지자들이 등장을 해요. 그들이 외쳤던 게 뭡니까? 하나님께 돌아가라는 거였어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붙잡으라는 거였어요. 그것이 그들이 살 길이라고 계속해서 가르쳐줘도 듣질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의 길에서 내가 떠나지 아니하는 그런 믿음을 붙잡을 수 있어야 한다 하는 사실입니다. 자, 이렇게 므나헴에 대한 평가, 그가 평생 여로보암의 죄악에서 떠나지 아니했다 하는 평가를 내린 다음에 그가 행했던 하나의 잘못된 모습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게 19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앗수르의 왕이 북왕국에 압력을 가하고 공격을 가해 와요. 자, 이때 여러분 뒤에 보면 오늘 19절에는 불이라는 이름으로 등장을 하는데 뒤에 29절에 보면 디글랏 빌레셀이라고 하는 이 디글랏 빌레셀 3세, 그의 다른 이름이에요. 이 불이라는 왕의. 근데 이 디글랏 빌레셀 3세가 이렇게 압력을 가해 올 때 이 므낫세가 어떻게 하느냐? 아, 내가 내 왕국을 잘 유지하고 내가 내 정권을 안정시키려면 이 앗수르 편에 서서 앗수르에게 잘 보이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친앗수르 정책을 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므나헴이 어떻게 하느냐? 이 왕에게 은 1000달란트를 모아서 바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가 행했던 그 모습을 오늘 성경 말씀은 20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들에게서 강탈해서 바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등장했던 이 므나헴이라고 하는 사람이 왕권을 잡고 다스렸으며 또 그가 이렇게 행하는 모습을 한번 보세요. 그가 16절에는 살육을 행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20절, 19절, 20절에 보면 그가 사람들로부터 강탈을 해요. 여러분, 이건 누가 하는 모습입니까? 적이 쳐들어와서 원수가 우리에게 하는 모습이에요. 대적이 나에게 쳐들어와서 하는 모습이 내 것을 빼앗고 살육하고 죽이는 게 대적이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 일을 누가 합니까? 왕이에요. 이건 결코 바른 모습이 아니잖아요. 점점 국군이 기울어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여러분, 그리고 오늘 말씀 19절 20절에 보면 이 므나헴이 이 불이라고 하는 디글랏빌레셀이라고 하는 이 왕에게, 앗수르 왕에게 이렇게 많은 돈을 바쳐서 그가 화친을 해서 이걸 바쳐서 그가 저기의 정권을 유지하려 그러지만, 우리가 내일 읽고 앞으로 읽은 말씀에 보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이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돼요. 나에게 도움이 될 줄 알았고, 내가 그를 의지하면 나에게 힘이 될 줄 알았고, 나에게 무언가 안정과 평안을 주고 내가 이득을 볼 줄 알았는데 결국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돼요. 여러분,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의 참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성경에서 평가하는 믿음의 왕들, 믿음의 통치자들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국가가 어려울 때, 대적이 침입해 올 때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 물어요.
그런 신앙적인 모습이 그에게 나타나지 않더라 하는 거예요. 자, 이 므나헴이라고 하는 왕이 죽고 오늘 말씀 22절에 보면 부가히야라고 하는 이 므나헴의 아들이 그 다음에는 왕위를 이어요. 그러니까 므나헴은 자기가 그렇게 칼로 사람을 죽이고 정권을 찬탈했는데 그 자신은 쿠데타 반란에 의해서 정권을 빼앗긴 게 아니라 그의 아들이 정권을 잇기로 했어요. 그런데 그게 오래가지 않아요. 그가 2년간 통치하고요. 오늘 말씀 24절에 보면 그도 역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요. 그리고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요. 결국 그의 아들인 이 부가히야가 베가라고 하는 25절에 등장하는 장군에 의해서 또한 죽임을 당하고 왕권을 빼앗기게 되는 반란의 희생자가 되는 그런 모습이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의 악한 모습들, 죄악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반면교사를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신앙의 선택을 하고 신앙의 길을 걸어가느냐, 아니면 불신앙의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걸어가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잘 돌아봐야 되고요. 결국 불신앙의 길을 가고 하나님 앞에 악한 삶의 길을 걸어가게 될 때 우리가 그 삶의 결국이 어떠한지도 알게 됩니다. 어떤 의미에서 세상에서 이렇게 불의를 행하는 사람이 형통하게 보일 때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 성경은, 우리의 역사는 분명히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잖아요. 그들이 잠시 형통해 보일지 모르지만 끝내는 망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이 하나님께 속해 있는 사람인지, 여러분의 삶의 신앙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 하나님의 자녀다운 길에서 혹시 멀리 떠나 있진 않은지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더 하나님께 돌아가고 여호와의 길에 서고 주님을 가까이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고, 이 므나헴이라고 하는 왕이 정권을 잡기 위해서 행했던 그러한 특별한 백성들을 향한 악행의 모습들을 보면서 혹시 나는 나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고 다른 사람의 희생을 강요했던 그런 적은 없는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지혜도 있어야 할 줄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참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이, 더 정결한 믿음이, 더 거룩한 믿음이 회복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잘못된 길을 걸어갔던 북이스라엘의 왕들의 모습을 살펴보며 신앙의 교훈, 지혜를 얻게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혹시 나는 하나님의 길에서 멀리 떠난 그러한 길을 걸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내가 혹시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떠나 있다면 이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돌이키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 하나님과 맺은 신실한 언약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북왕국에 기울어 가자는 그러한 그 시대의 모습, 그 왕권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나라 이 민족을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나라가 여호와 보시기에 의의 길을 걸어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에 이 나라에 있는 어두움의 세력, 악한 세력이 있다면 하나님 물리쳐 주시고, 믿는 자들의 헌신과 희생과 기도와 삶을 통해서 이 나라 가운데 참 빛이 비춰지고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믿음의 결실들이 맺혀지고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기대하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 나라 이민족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나라가 점점 기우는 것이 아니라 점점 흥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그 일을 위해서 믿음의 사람들 또 하나님의 교회들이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 끝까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신실하심을 지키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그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고 주의 능력을 의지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구하는 자, 찾는 자, 두드리는 자에게 주님의 응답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주님의 교회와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특별히 우리 연로하신 분들, 병중에 있고 연약한 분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능력이 되시고 힘이 되시고 위로가 되시고 기쁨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의 기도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시고 우리를 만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빚어주시기를 바라옵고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